안녕하세요, 한티재농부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비가 와도 일을 해야죠, 저는. 근데 드릴 말씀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과연 고추 키가 큰 게 좋을까요? 작은 게 좋을까요? 식물은 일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잎이 가장 많이 일을 하죠. 잎이 많고 커야 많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잎이 많고 크려면 고추나무 덩치가 커야 합니다. 흔히들 절간이 짧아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이건 시설하우스에서 하늘 모르고 크는 고추나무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광양과 상관없다면 절간만 인위적으로 짧거나 길게 할 수 없습니다. 물론 짧고 긴 품종은 있습니다. 생육 조건이 좋으면 키도 크고 절간도 길고 대궁도 굵어집니다. 결론적으로 고추의 키가 커야 많은 일을 하게 되고, 이래서 얻은 양분은 과를 키우고 분지도 늘립니다. 고추는 영양의 성장과 생식 성장을 끊임없이 합니다. 고추 키가 크다는 건 생식 성장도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여기 영양에는 대부분 터널 재배를 합니다. 추운 지역이라 터널 재배를 하지 않으면 키가 작습니다. 키가 작으면 여지없이 고추도 작습니다. 터널 재배를 하지 않으면 고추 키가 작고 수량도 줄어듭니다. 저희 고추는 정식하고 거의 비를 맞지 않아 극심한 가뭄에 키가 작습니다. 대과종인데도 불구하고 고추가 작습니다. 이로써 고추 키에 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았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